지금도 이 엄동설안의 비정규직 철폐를 위해 힘차게 전국에서 투쟁하시는 동지들을 생각하며 일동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동 묵상! 처럼 차별확대 기도 중단하고 차별시정 해결하라! 해결하라!
특히 현대자동차 공장의 오른쪽 바퀴를 조립하는 노동자들 연봉 일억입니다.
투쟁!
왼쪽 바퀴를 조립하는 하청 노동자 연봉 오천만 원입니다. 이것이 현대제철 하청 노동자들이 십수년 동안 그렇게 현장에서 땀 흘려 열심히 일해서 현대제철이라고 하는 국내 대표 철강회사로 얼마 전났습니다. 고용노동부 여수지청에서 노무관리 지도를 현대제철에 했습니다. 하청 노동자와 원청 노동자의 임금 및 근로조건 차별이 없도록 노력하라고 하는 고용노동부의 가이드라인을 행정지도를 통해서 그렇게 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현대제철은 시정을 하지 않고 오히려 작년에 임금교섭에서 현대자동차 속칭 양재동 가이드라인을 정해서 계열사로 또다시 하청으로 그렇게 내리먹이고 있습니다.
현대의 비정규직의 차별, 아픔 그런 것, 그런 것을 해소하는 그런 꿈보다는 현장의 작업 환경, 노동자들이 쓰러져가는 현실, 통공버스 하나 없는 현실, 이런 현실들을 비정규직의 아픔이라고 규정하고 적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부로 저희 비정규직, 현대제철 비정규직 삼 제가 똘똘 뭉쳐서 더 이상의 비정규직 차별은 용납치 않고 더 강하고 더 힘센 투쟁으로 현대제철 자본에 심각하고 고착화되어 있는 차별을 철폐하기 위해서.
다친 것도 서러운데 임금 삭감, 벌금제, 그리고 휴대폰 압수 등 그렇게 인권조차 무시하며 그렇게 경영하고 저희 노동자들이 더 이상의 울분과 분노를 참지 못하고 작년 체결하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단체 협상을.
노동